연립 2차 방정식은 글자 그대로 얘들아, 2차 방정식이 연립돼서 그 두 개를 만족하는 공통의 해를 구하는 게 연립 2차 방정식이야. 우리가 이제 중학교 2학년 생각했을 때는 연립 1차 방정식이 있었다 이거죠. Ax 플러스 by는 뭐 c다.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는 <laughs> c prime이다 해서 요거 두 개 연립해서 뭐 가감법을 쓰든 대입법을 쓰든 해갖고 여기서 만족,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 값과 y 값을 구하는 과정이 연립 1차 방정식이었다 이거죠. 연립 2차 방정식은 마찬가지다. 두 개의 2차식이 연립될 건데 독특하게 둘 다 2차 할 필요는 없어. 연립 2차 방정식은 얘들아 이렇게도 돼. 두 개 중에서 두 개 중에 하나만 2차면 된다. 예를 들어서 2차식, 1차식 이 연립돼도 결국 이거 연립 2차 방정식이라고 부른다. 그 다음에 2차식, 2차식이 돼도 당연히 돼. 알겠죠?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두 개가 연립된 형태를 연립 2차 방정식이라 부른다고 얘들. 알겠지? 자, 그러면 연립 2차 방정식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풀 거냐. 그러니까 이 형태 둘 중에서 어떤 형태냐에 따라서 접근하는 방법이 좀 달라집니다. 요거는 예를 하나 들어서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, 2차 부등식, 연립 2차, 1차, 1차 부등식, 실수, 연립 2차 방정식, 오케이. 자, 형태를 좀 나눠서 보여줄게. 자, 첫 번째, 자, 요렇게 식이 주어졌을 때입니다. X-y는 1이다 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3이다. 자, 이거를 푸세요 라고 했어. 자, 하나는 1차식이고 하나는 2차식이잖아. 그죠? 요거 두 개 연립하면 연립 2차 방정식 된단 말이야. 근데 뭐 일단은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얘들아, 뭐 식 보니까 조금 뭐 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1차식이지. xy는 1차식이라서 이거 직선식이다. 도형으로 나타내면. 그 다음에 이거 x제곱 y제곱이지. 이거 무슨 식이야? 이거 원방이다. 그러면 만약에 이거 두 개 연립하라 라고 하면은 도형으로 따지면 이거 무슨 뜻이냐면, 지금 저거는 원방, 원의 중심좌표가 0,0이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10인 원이고 루트 13인 원이고, 얘 같은 경우는 직선이니까 만약에 두 개가 이렇게 됐다면 만나는 점, 그죠? 이 점의 좌표를 구하는 식이 되는 거야. 그림으로 따지면. 알겠지? 지금 이 문제하고는 상관없는데 그래도 개념적으로 아 이런 거다 한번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어요. 자, 갑니다. 그러면 1차식과 2차식이 연립됐을 때는 어떻게 푼다? 1차식을 정리를 하세요. 한 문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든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든 정리를 합니다. 하면은 그냥 x가 앞에 있으니까 x에 대해서 정리할게. X는 넘기면 y 플러스 1이다 로 정리됐잖아. 그죠? 이거를 밑에 있는 x 대신에 얘를 쇽 대입해 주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밑에 넣어버리면 이랬다 이가. Y 플러스 1의 제곱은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3이다 이래 된다 이거 얘들아. 그럼 이게 어떻게 돼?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온단 말이야. 그 y 값이 나오겠지. 그 y 값이 두 개가 나오면 그때 x 값도 또한 두 개씩이 될 거거든. 하나 나온 거 대입하면 x 값 정해질 거고 하나 나온 거 대입하면 x 값. 그럼 결국 해가 두 쌍이 나온다는 거지. 알겠지? 실제로 가볼게. 자, 전개할게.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플러스 y의 제곱은 13이다. 넘기면 동력에 정리하면 2y의 제곱 플러스 2y. 자, 야 넘기면 마이너스 12는 0이니. 그럼 2 나눌 수 있겠지. 그럼 y의 제곱 플러스 y의 마이너스 6은 0이다. 인수분해 된다 이거 그자? Y 플러스 3과 y 마이너스 2는 0이다. 그럼 결국은 y 값은 두 개 나오겠네. Y는 마이너스 3 또는 2 나오겠지. Y 값 두 개 나왔다 이거 얘들아. 그 y 값이 두 개가 나왔다는 소리는 이 식에다가 하나 대입하면 x값 정해질 거고 하나 대입하면 x값 정해지니까 결국은 해가 두 쌍이 나온다는 거야. 그럼 결국은 자 마이너스 3 대입해볼게. 그럼 x는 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나오니 그럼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마이너스 3이다. 요렇게 해서 해가 한 쌍이 나오는 거고. 알았지? 그 다음에 y가 2일 때 그럼 y가 2면 우리가 이 식에 2 넣어버리면 x는 얼마다? 3이다. 해서 해가 한 쌍이 또 나오는 거지. 그럼 결국 우리가 요거 두 개를 연립했을 때 해는 요렇게 두 쌍이 나온다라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연립 2차 방정식을 풀 때는 얘들아 경우에 따라서는 얘처럼 해가 두 쌍이 나올 수도 있지만 max로 해가 네 쌍까지 나올 수도 있다. 2차식 2차식 연립하면은 4개까지 나오는 경우 있거든. 되게 막 수 많이 나온다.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야. 첫 번째 형태는 2차식 1차식 이제 연립할 때는 1차식의 식 쪽, 1차식 쪽을 식을 정리를 해서 x가 됐든 y가 됐든 한 문자에 대한 식을 정리해서 얘를 나머지 밑에 있는 2차식에 대입해서 우리가 어떤 다른 문자에 대한 값부터 먼저 구해주고 그럼 두 개가 나왔으면 요거에 맞는 x값, 요거에 맞는 x값 이렇게 해를 구해준다. 이게 1차식, 2차식 연립하는 거다. 됐죠? 필기하고 2차식 할까? 2차식이 아마 얘들 게 잠시만 해게 4쌍 나와서 아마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싶다 얘들아. 이거 필기 안 해도 되겠나? 지울까? 어차피 얘든 거라서. 지우고 그러면 바로 이제 2차식하고 2차식도 보여줄게 얘들아.
자, 이제 두 번째 2차식과 2차식 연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얘입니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3y 제곱은 0이다 라는 애하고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y 그 다음에 플러스 4y 제곱은 8이다. 자, 이렇게 이제 연립됐을 때 2차식 2차식 연립됐을 때 우리가 이제 푸는 방법인데, 자, 2차식 2차식 연립했을 때 푸는 방법도 몇 가지가 있긴 있는데 일단 대표적인 방법은 둘 중에 한쪽이 인수분해 되는 거야, 얘들아. 그러면 이거는 일단 안 될 거고, 그죠? 8 있으니까 안 될 거고 얘가 인수분해 된다 이거 지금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로 쪼개버리면 마이너스 4 나오지, 그죠? 그 위에 식을 일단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y와 x 마이너스 3y로 인수분해가 된다고. 그치? 그러면 결국은 요거 두 개 곱하기 있고 0이라는 소리는 결국은 x는 y다 또는 x는 3y다 해서 xy에 대한 관계식이 두 개가 나온다 이거. 이 두 개를 각각 밑에 있는 식에 한 번씩 대입해 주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먼저 이거부터 가보자. X equal y일 때, 자, 그럼 밑에 있는, 야, x가 마음에 드나 y가 마음에 드나? 내 마음대로 x로 갈 거다. 그러면 <laughs> y 대신에 x 넣어주면 야는 x의 제곱, 그 다음에 이 y 대신에 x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3x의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y 대신에 x 넣어버리면 4x의 제곱은 8이다. 이래 된다 이거, 그죠? 5, 2, 2x제곱이 8이 나오나? 잠시만, 맞지? 그러면 2 나누면 x제곱이 4니까 따라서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온다는 거지. 그자? 그러면 결국은 요거는 뭐다? x하고 y가 같을 때다 이거 얘들아. 맞냐? 그러면 결국 여기서 해가 두 쌍이 나오는 게 x가 2일 때 y도 2가 나오는 거고, 그 다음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y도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지. 그죠? 이게 이제 x하고 y가 같을 때다. 자, 두 쌍 나왔지? 그럼 나머지 요것도 또한 두 쌍 나온다는 소리야. 그럼 총 네 쌍 나오겠지. 아까 쌤이 얘기했던 거 그거다. 자, 1대다. 그럼 요거는 어쩔 수 없어. 짤 없이 이제 x 대신에 3y를 넣어야 돼. 알겠지? Y 대신에 x 넣고 싶으면 이거 3분의 1을 곱해갖고 3분의 1x를 넣어야 되는, 그러면 분수다 이거. 제곱하면 복잡해지거든. 자, 그래서 이제 밑에 식에 x 대신에 3y를 넣는다. 그러면 3y의 제곱이니까 9y 제곱 나오나? 그 다음에 x 대신에 3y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9y 제곱 되겠네, 그자? 그 다음에 x 대신에 3y는 그 뒤에 플러스 그대로 4y 제곱 되겠네, 그죠? 이래 되겠네, 그죠?
맞죠? 그럼 소거될 거고 4y 제곱이 8이니까 4 나누기 2고 그럼 y 제곱이면 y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겠지. 이때는. <clears throat> 그럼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란 소리는 이제 x는 3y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여기서도 또한 해가 두 쌍이 나오겠지. Y가 루트 2일 때, 자 y 대신에 여기 루트 2를 넣어버리면 x는 3 루트 2 나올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y가 이제는 마이너스 루트 2일 때, 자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넣어버리면 x는 마이너스 3 루트 2가 되겠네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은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자면 2차식과 2차식의 연립 그 계산하는 방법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 둘 중에 하나가 인수분해되는 형태야. 알겠지? 그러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인수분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 놓고 요 관계식을 두 개를 구해놓고 요거일 때에 얘 밑에 대입해갖고 해를 구해주고 요거일 때에 밑에 식에다가 x 대신 4y 넣어서 해 구해주고 그러면 결국은 요거 두 개가 싹 다 만족되니까 요거에 대한 연립했을 때 해는 네 쌍이 나온다. 알겠죠? 이게 이제 2차식과 2차식 연립했을 때다. 자, 아까 손 많이 간다 했지. 이렇게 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이제 대칭식이라고 해서 조금 독특한 형태도 나온다 얘들아. 대칭식으로 가볼게. 자, 세 번째는 서로 간의 대칭식일 때. 대칭식일 때 우리가 x하고 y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줄게. 자, 대칭식이 뭐냐면, 자, 일단 식부터 적어놓고 보여줄게. X 플러스 y 그다음에 마이너스 xy는 1이다 라는 식하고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플러스 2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xy는 마이너스 2다. 대칭식이 뭐냐면 얘들아, 주어진 이 식에서 잘 보고 잘 보면은 그냥 x랑 y랑 위치를 한번 바꿔보는 거야. 알겠지? 그냥 딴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위치만 바꿔봐봐. 야, x 자리에 y 넣고 y 자리에 x 넣고 x 자리에 y 넣고 y 자리에 x 넣고 했을 때도 원래식하고 똑같다 얘가. 그게 대칭식이야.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지 얘들아. 여기에 y가 들어가고 여기에 x가 들어가고 여기에 y 들어가고 여기에 x가 들어가도 원래 바꾸기 전하고 식하고 완전 똑같다 이거 그죠? 이런 게 대칭식이야. 됐니? 그러면 대칭식인 형태에서 이제 그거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식이 주어졌을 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푸느냐라는 거거든. 자, 그럼 대칭식은 얘들아 어떻게 보면은 좀 근과 계수 관계에서 비슷한 게, 자, 여기서 x 플러스 y를 어떤 문자로 치환을 한다 얘들아. 알겠지? 여기서는 a 써도 상관없겠지. 자, 이걸 a라고 치환을 할게 얘들아. 알겠지? 그 다음에 곱 있지, 곱 xy. 곱도 또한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는 거야.
일단 치환을 한다. 치환을 했을 때 식을 조금 변형을 해볼게. 그럼 얘들아, 위에 거는 뭐가 되냐면 a-b는 1이 돼. 그죠? 야가 a꼴이고 얘가 b꼴이다 이거. 그래서 a-b는 1이 되고 밑에 식 가볼까? 밑에 식에서는 요거 두 개 공통인수 2 있으니까 2 앞쪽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니까 그죠? x 플러스 y가 a면 야는 2a. 그 다음에 야는 b다 이거 그죠? 그럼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2가 되지. 그러면 잘 보면 이거 위아래로 보면 a, b에 대한 1차식이란 말이야. 그럼 연방하면 a값 b값이 나와. 그죠? 연방하면 a값 b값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일단은 간단하게 구했다 치고, 그럼 요거 두 개를 연방하면은 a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, 잠시만, a 값은 5가 나오고 그 다음에 b 값은 연방했을 때 5 넣어버리면 b 값은 4 나오겠네. 됐지? 그럼 1에 나왔다는 소리는 다시 우리가 돌아가서 사실은 a는 a가 아니었잖아. A는 아까 뭐였어? x 플러스 y가 5였다는 소리거든요. 그 다음에 이 b는 원래라면 두 개의 곱이었다 이거 그죠? xy가 4였다는 소리야. 알겠지? 자, 여기서 마지막 과정은 잘 봐봐. 마지막 과정에서 보면은 얘들아, 우리가 여기서 각각 x값과 y값을 구해야 되는 문제거든. 자, 그러면 이거에서 어떻게 구할 거냐? xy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파와 베타 개념으로 생각하면은 얘들아, 야, 이거는 두 근의 합을 얘기하는 거고 이건 두 근의 곱을 얘기하는 거지. 그럼 어떤 또 다른 문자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었는데 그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이 5고 두 근의 곱이 4였다는 소리야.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식을 만들면 그 우리 2차 방정식의 작성이라는 내용이 있었잖아요, 얘들아. 자, t의 제곱, 나 x 대신 t를 쓴 거다. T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t 플러스 두 근의 곱은 0이다. 이렇게 2차 방정식 작성했던 거 기억나나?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랬단 말이야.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이다 이랬다 이거. 이게 2차 방정식 작성이었지. 근데 아까 얘기했지. 여기서 알파 베타 대신에 이제 xy 개념이 되는 거야. 이거 두 근의 곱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건 두 근의 합이고 이건 두 근의 곱이거든. 그럼 야를 가지고 2차 방정식 작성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이렇게. 그럼 이 자리에 5가 가고 이 자리에 4가 간다 치면은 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는 0이다 의 두 해가 바로 x하고 y라는 거야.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, 얘들아. 이거 인수분해 하면은 t-1하고 t-4는 0이 되면서 따라서 t 값은 1 또는 4라는 소리야. 맞지? 그러면 t 값이 두 개가 나왔다는 소리는 얘들아, 이 1하고 4가 x값하고 y값이 될 수 있다는 소리야. 근데 단 여기서 혹시 문제에서 단서 같은 데서 단 x가 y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단서가 안 주어지고 이런 식으로만 주어지면은 뭐가 x고 뭐가 y인지 모르지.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발생하는 거라. 그럼 결론적으로 x가 1이었다면 y는 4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반대로 x가 4였다면 y는 1이 되는 거지. 알겠지? 이게 이제 대칭식 푸는 방법이다. 두 단계를 거쳐야 된다. 자, 한번 정리할게. 우리가 아까 대칭식이라고 하면 얘들아, 결국은 x하고 y가 위치, 순수하게 위치를 바꿨을 때 바꾸기 전하고 식이 완전히 똑같으면 대칭식이라고 부른다고. 그럼 그렇게 대칭식이 주어졌을 때는 우리가 x 플러스 y는, 그러니까 여기서 그죠? 두 근 x 플러스 y는 어떤 문자다. 다음에 두 개의 곱은 또 다른 문자다 해서 잠깐 치환을 해. 치환해서 식 정리하면은 요거 두 개를 연방을 하든지 아니면 뭐 어떤 대입을 해갖고 우리가 이제 각각의 a 값과 b 값을 구할 수 있는 형태로 주어질 거란 말이야. 그럼 이렇게 각각 우리가 치환했던 a 값과 b 값을 구할 수 있었으면은, 자, 다시 원래로 돌리면 x 플러스 y는 5였다는 소리고 두 근의 곱은 4였다는 소리고. 그럼 여기서도 얘기했지, 그죠? X하고 y를 알파하고 베타 개념으로 생각한다면 야는 두 근의 합이 5고 두 근의 곱이 4였다는 소리거든. 그러면 합이 5고 곱이 4인 이거를 만족하는 어떤 2차 방정식을 작성해서 그거에 맞는 해를 구해준 게 1하고 4였다는 소리야. 물론 그자 우리가 눈치껏 보면 아, 쌤 더했을 때 5고 곱했을 때 4면 1하고 4네요 라고 하시는데 얘는 되게 단순하게 나와서 그렇고 이렇게 단순하게 안 나와버리면 복잡하게 나오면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조금 유추해서 푸는 거는 무리가 있단 말이에요, 얘들아. 그래서 2차 방정식 작성해서 인수분해 통해서 값이 나갔는데 문제는 x하고 y가 둘 중에 뭔지 몰라. 아까 얘기했지. 만약에 혹시나 단서에서 야 x가 y보다 크다 라고 해버리면 딱 하나가 고정이겠지. 야가 x고 야가 y야. 근데 문제에서 그런 말이 없으면은 두 개 중에서 뭐가 x고 뭐가 y인지 모르기 때문에 둘 다 해가 되는 거야. 알았지? 이게 이제 우리가 대칭식인 경우에서 이제 해를 구하는 방법이다. 됐죠?